아침에 은혜로운 찬양 감사합니다. 오늘은 예배가 힘이다. 다 같이 시작. 특새를 시작하면서 첫 번째 드린 말씀의 제목이기도 합니다. 드린 말씀을 기억하시고 계시는 분이 있으신지 모르겠습니다. 이사야 6장 말씀 1절의 시작을 어떻게 합니까? 웃시야 죽던 해. 왜 시작을 웃시야 죽던 해 이렇게 시작했다고 말씀드렸습니까? 우리는 눈에 보이는 것, 사람, 돈, 권력, 환경을 의지하려고 하는 잘못된 인간의 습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자꾸 의지하려고 합니다. 이사야 6장은 이사야 1절을 시작하면서 웃시야 왕이 죽던 해 웃시야를 의지하고 왕을 의지하고 사람 의지하던 때에 이 말입니다. 의지하던 것이 사라지면 사람이 공허해집니다. 허전해집니다. 힘이 빠집니다. 그래서 또 다른 의지할 힘을 찾습니다. 그러다가 하나님을 예배하게 된 것입니다. 오늘 이 아침에 우리 성도 여러분, 그동안에 내가 뭘 의지해 왔는지, 진짜 예배는 하나님 의지하는 데 있습니다. 하나님 의지하는 예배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하나, 예배가 왜 힘이냐? 예배 드리다가 예배는 누구를 발견하느냐? 나를 발견합니다. 나는 죄인입니다. 내 힘으로 아니 됩니다. 주님이 함께 하셔야 됩니다. 이게 예배의 본질이 있습니다. 예배의 본질은 하나님을 만난 후에 나를 발견하는데 예배의 본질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나 자신을 한번 바라보십시오. 어떤 사람입니까? 어떻게 살아왔습니까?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내 입술은 부정한 사람입니다. 내 이 부정한 입술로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이 고백이 나를 발견한 자만이 할 수 있는 고백입니다. 오늘 이 아침에 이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더 중요한 말씀이 있습니다. 첫날 드린 말씀은 예배가 왜 힘이 되느냐? 예배를 통해 하나님을 만나기 때문에. 여러분, 내가 만나려고 한 사람을 만나러 갔는데 못 만나고 왔다. 힘이 빠지잖아요. 얼마나 힘이 빠집니까? 하나님 만나러 왔으면 하나님 만나야 돼요. 하나님 만난 사람은 힘이 있습니다. 하나님 만나야 새 힘을 공급받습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 만난 사람은 자신을 발견하고, 자신 발견한 사람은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되겠다. 뭡니까? 심부름 사자, 목숨 명자, 어제 말씀드렸죠. 사명을 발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예배드리고 내가 새 힘을 공급받았습니다. 나는 이것을 위해 목숨 걸겠습니다. 이 일을 위해 살겠습니다. 이 일을 시간 드리겠습니다. 몸도 드리겠습니다. 이걸 뭐라 그런다고요? 사명. 사명 발견하고는 힘이 있습니다. 뭘 해야 되는지 모르기 때문에 힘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하루 할 일 계획이 되어 있습니까? 그 사람은 힘이 있습니다. 아침에 힘찹니다. 오늘 어디 갈고? 오늘 뭐 하지? 그런 사람은 힘이 없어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생명 주신 것은 사명 주셨다. 전도하라는 사명, 기도하라는 사명, 예배드리라는 사명, 사명 회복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소설가 베르나르는 장편 소설을 기록을 했는데, 이 장편 소설에 사람의 자랑이라는 제목이 있습니다. 뭘 자랑하노? 사람이 뭘 자랑하노? 가만히 봤더니 2살 때가 되면 대소변 갈 줄 안다고 부모가 자랑합니다. 3살 때가 되면 이가 났다고 또 자랑한대요.
12살이 되면 친구 있다, 친구 가졌다, 내 친구 있다고 자랑한답니다. 20세가 되면 운전면허 땄다고, 운전할 줄 안다고 자랑한답니다. 25세가 되면 애인이 생겼다고, 사랑하는 사람 생겼다고 자랑한답니다. 30세, 40세가 되면 나는 돈을 이렇게 모았어, 나는 집을 이렇게 샀어, 이걸 자랑한답니다. 자랑하는 것 저분 기억하십니까? 이제 여러분 50세가 되면 뭘 자랑하냐? 30, 40세가 되면 뭘 자랑한다고 그랬어요? 돈 자랑한다고 그랬죠. 50세도 돈이 그대로 있다고 자랑한대요. 이제 거꾸로 가는 겁니다. 거꾸로 자랑이. 60세가 되면 60이 됐는데도 사랑하는 사람이 있다고 자랑하는 거예요. 70이 되면 뭐라고 자랑할까요? 뭡니까? 예? 운전한다고 자랑하는 거예요. 70이 되면. 80이 되면 뭘 자랑하냐? 내 친구 남아있다. 내 친구 사랑했다. 만날 친구가 있다는 걸 자랑하는 거예요. 90세가 되면 뭘 자랑할까요? 똥오줌 자랑하는 것, 그거 자랑하는 거예요. 소설가 베르나르가 말하는 사람의 일생, 사람의 자랑은 결국 어릴 적 대소변 가리는 그것을 자랑하다가 늙어서 하나님이 오라고 부르실 때가 되면 그거 자랑하다가 가는 거예요. 우리들은 뭘 자랑하며 살고 있습니까? 건강도 자랑하고 집도 자랑하고 가진 것도 자랑하고 잘난 것도 자랑하고, 중요한 것은 그 자랑들보다 나는 하나님 만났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셔. 할렐루야. 옆에 분들 한번 인사해 보이소. 뭘 인사해야 되는지 모릅니까? 따라합니다. 나는 하나님 만났어. 따라합니다. 나는 하나님이 함께 하셔. 할렐루야. 다시 시작.
자, 예배가 왜 힘이 되느냐 간단하게 말씀을 드립니다. 첫째는 내가 예배 드렸기 때문에 준비된 게 아니고 준비됐기 때문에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예배가 힘이 있습니다. 하나님 예배해 놓으셨다. 여호와 이레, 오늘 본문에 그렇게 말씀하잖아요. 내가 예배 드렸기 때문에 준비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준비됐다는 걸 믿기 때문에 뭐 하느냐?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이게 우선순위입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독자 이삭을 100세에 주셨어요. 잘 양육하고 있습니다. 잘 자라고 있습니다. 어느 날 아들을 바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같으면 하나님 원망할 법 하잖아요. 하나님도 이상하시구나 할 법 하잖아요. 그런데 아브라함은 말 한마디 없어. 변명 한마디 없어. 아침에 일찍 일어나. 여러분, 아침에 일찍 일어나는 것은 대단히 중요합니다. 순종의 첫 번째 자세는 일찍 하는 거예요. 일찍. 헌금과 기부가 뭐가 다르다 그랬어요? 헌금은 먼저 예물을 드려 준비하는 예물입니다. 기부는 내가 다 쓰고 남는 걸 나누어 주는 게 기부입니다. 여러분, 헌금하고 있습니까? 기부를 하고 있습니까? 뭐든지 하나님께 먼저 해야 됩니다. 일찍 하라, 일찍. 제단을 쌓는 사람이 일찍. 이 새벽 성회도 여러분 일찍 제단 쌓는 거. 오늘 하루 하나님께서 여러분 형통하도록 준비해 놓은 줄로 믿으시는 분은 이 자리에 일찍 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런데 거기를 일찍 일어나서 출발을 했는데 가까운 곳이 아니었던 것 같아요. 3일 길을 갔어. 3일 길을. 한번 상상해 보세요. 3일 동안에 무슨 생각을 못했겠어요? 무슨 마음이 들지 않았겠어요? 그런데 아브라함은 변함없이 갔습니다. 목적지에 가서 아들을 제물로 드리려고 합니다. 그때 오늘 본문에 뭐라고 말합니까? 네 믿음, 네가 나를 사랑하는 거 이제 알았다. 멈춰라.
보니까 숫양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따라합니다. 예배는 하나님이 준비하셨다. 내가 건강을 위해서 기도하니까 건강해진 게 아니고 하나님이 건강 준비해 놓으셨어요. 믿습니까? 염려할 거 없다니까. 허리가 아픕니까? 다리가 아프십니까? 하나님이 기도하면 준비해 놓으셨어요. 지혜. 나는 왜 지혜가 이래 없노? 지식은 배워서 습득합니다. 들어서 압니다. 읽으면 알아요. 그런 지혜는 하나님이 주셔야 돼요. 예배드리면 하나님이 지혜를 준비해 놨다가 주십니다. 할렐루야. 물질도 마찬가지입니다. 물질도 하나님이 예비해 놓으셨어요. 준비해 놓으셨습니다. 아이고, 내가 요거 서거나 뭐야지. 요거 드릴까 말까, 드릴까 말까. 따라합니다. 하나님이 준비해 놓으셨다. 이 믿음으로 우리가 물질을 사용하는 거예요. 우리에게 필요한 은혜 하나님이 준비해 놓으셨습니다. 아, 이번에 덕세 새벽기도 은혜 받아야 되는데 은혜 받겠나? 염려할 거 없어요. 순종하면 하나님이 예비해 놓고 준비해 놓고, 그래, 지금 이때 주마, 이 시간에 주마. 왜 준다는데 아멘이 없사옵니까? 기도하면 주마, 나오면 주마. 할렐루야. 두 번째, 예배의 힘은 어디 있느냐? 위기를 극복하는 힘이 있습니다. 사무엘상 24장에 보면 다윗은 자신이 거느리고 있는 군사가 힘이 있고 숫자가 많고, 이야, 대단하다 생각이 됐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느 날 도대체 군사, 우리나라 같으면 군사가 요사이는 최첨단이 되기 때문에 몇 명, 한 명까지 숫자를 다 세고 확인을 합니다. 옛날에는 60만 대군 이랬는데 지금은 육해 공군 해병대까지 해도 40만 전후밖에 안 돼요. 사단이 많이 없어졌습니다. 군단도 없어졌어요.
이 다윗이 군대가 힘인 줄 알고 도대체 군대가 몇 명이 되는지 군사력이 어떤지 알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명령을 내립니다. 군인 한번 파악해 봐라. 숫자 한번 세봐라. 그때 요압 장군이 믿음의 말을 합니다. 백성이 필요하면, 힘이 필요하면, 군사력이 필요하면 하나님이 해주실 낀데 말라고 셉니까? 안 세도 됩니다. 이해가 됩니까? 아멘 할 수 있습니까? 교회는 숫자 잘 세야 돼요. 맞습니까? 다윗이 숫자 세가지고 힘을 과시하려고 하다가 낭패와 실망당하는 장면, 이 역대 24장에 나타나는 장면입니다. 그 결과로 인간이 힘을 과시하고 나를 힘 있다고, 내 전략 봐라, 군대 힘 있잖아, 이렇게 하려고 하다가 숫자를 세다가 어떻게 됐습니까? 하나님이 노여워하셨어요. 하나님이 진노하셨어요. 하나님이 진노하셔서 이스라엘 나라에 사흘 동안에 뭐가 돌았습니까? 전염병이 돌기 시작한 거예요. 이 전염병 때문에 사흘 만에 얼마나 죽었어요? 7만 명이 죽어나가. 7만 명이. 여러분, 인간의 숫자로, 인간의 계산으로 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힘 주시면 한다 이러고 내가 해야 돼요. 내가 작정해놓고도 안 하고, 누가 하겠지 이러고 안 하고, 숫자만 세고 안 하고, 그러면 하나님이 오늘 이런 현상이 나타나는 거예요. 다윗은 다시 하나님께 회개합니다. 회개한 결과가 뭡니까? 예배자로 등장하는 거예요. 예배자로 회복되는 거예요. 예배를 충실히 드리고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예배를 받으시고 내렸던 재앙을 거두어 드렸어요. 내렸던 심판을 거두어 드렸어요. 오늘 19일이잖아요. 19일 잠언 19장을 읽게 됩니다. 오늘 제가 성도들에게 전송해드리고 오늘 읽어야 될 성경을 3번 듣고 읽고 왔습니다. 심판이 왜 있느냐? 잠언 19장에 악한 자들을 위해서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왜 심판하십니까? 악한 자가 돌이키라고, 죄 지은 자가 회개하라고.
사무엘하 24장 25절 합독해 보겠습니다. 시작.
그곳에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고 번제와 화목제를 드렸더니 이에 여호와께서 그 땅을 위한 기도를 들으심에 이스라엘에게 내리는 재앙이 그쳤더라.
그 땅을 위하여 뭘 했습니까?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그 기도 다 들으셨어요. 하나님께서 기도 들으시면 문제 해결받습니다. 문제 해결됩니다. 재앙이 거두어집니다. 할렐루야! 이스라엘 나라에 내렸던 재앙이 그쳤더라. 거두어졌더라. 오늘 우리 주변에 나타난 아픔, 기도로 하나님께서 거두어 주시는 복 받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세 번째, 예배의 힘은 어디 있느냐? 예배의 힘은 치유에 있습니다. 치유. 마가복음 2장에 보면 중풍 걸린 사람을 네 사람이 들것에 데리고 예수님 오신다는 소식을 듣고 들고 갑니다. 들고 갔더니 사람이 너무 많아 예수님께 갈 수가 없어. 어떻게 합니까? 지붕을 뚫고 예수님께 내립니다. 이 예배를 이렇게, 여러분, 예수님 만나는 게 예배입니다. 예배를 드리면 예수님 만나고 하나님 만나는 데 있습니다. 하나님 만나면 치유받습니다. 중풍병도 치유받습니다. 어떤 병도 치유받습니다. 육신의 병도 영적인 병도. 요사이 보세요. 정신적으로 혼란한 사람 얼마나 많습니까? 정상적인 것 같은데 대화하면 비정상이에요. 여러분, 직장 생활하고 사람 만나면 스트레스 많이 받습니다. 아이고, 스트레스 때문에 못 살겠다 이런 분 있어요. 이 스트레스가 자꾸 가면요, 노이로제가 돼요. 정신병이 됩니다. 혹시 스트레스 오거든 나는 스트레스가 안 받는다, 네 가져가라, 던져줘요. 주라니까. 예배 드리러 왔더니 중풍병을 고쳐주시더라. 중요한 것은 중풍병만 고쳐주신 것이 아니라 또 하나님께서 놀라운 선물까지 하나 더 주셨습니다. 그 선물이 뭡니까? 뭡니까? 구원받는 복을 주셨어요. 육신병 치료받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구원받는 은혜입니다. 예배드리다가 예수님 만나가면 육신의 병이 치료받고 구원의 은총이 임한다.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마가복음 3장에도 보면 손마른 사람이 예수님 오신다는 소식을 듣고 예수님께 고침을 받기 위해 나갔다가 치유함을 받았습니다. 마가복음 5장에 보면 귀신 들린 사람이 예수님이 오신다는 소식을 듣고 예수님 만났더니 귀신이 나갔습니다. 치유받는 은혜, 우리에게도 임할 줄로 믿습니다. 따라합니다. 예수님 만나 치유받자. 옆에 분들 한번 인사합니다. 시작. 육신도 치유받고 정신도 치유받고 영혼도 치유받으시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말씀을 마쳤습니다. 오늘 함께 기도하겠는데.